안녕하세요. 오늘의 리뷰는 바디스터 펌프맥스 2세대 에어 스텝퍼, 가격은 99,000원이고요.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언박싱 들어가 볼게요. 제품 자체는 완제품으로 오고요. 바디스터 그 설명서까지 있고, 그리고 이거는 밴드. 스텝퍼 치고는 상당히 크기가 큰 편이죠. 우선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펌프 안에 공기를 넣어줘야 되고요. 평평하고 깨끗한 곳에 펌프 맥스를 놓습니다. 강도 조절 버튼을 누르며 발판을 천천히 위로 당겨 펌프를 팽창시켜줍니다. 요거를 누르고 네. 그리고 이렇게 끝나면은 이렇게 놓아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바람 소리가 좀 나네. 지금 바람 소리가 좀 나죠. 확실히 이 발판이 넓으니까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편안합니다. 그리고 1분 스텝, 전체 스텝, 칼로리. 이런 게 집에 있으면은 되게 좋은 게 TV나 컴퓨터 앞에 이렇게 두고 넷플릭스나 영화 보면서 이렇게 운동을 쉽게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고요. 특히 뱃살이나 옆구리살이 있는 분들은 집에서 편하게 유산소를 하면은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동일한 시간 동안 운동을 했다고 가정할 때 걷기보다 이 계단 오르기가 효과가 2배라고, 칼로리 소모가. 그래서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하면서 운동 효과는 매우 좋은 거죠. 그리고 지금 1단계로 되어 있는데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런 식으로 운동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또 좋은 거죠.
오.
확실히 1단계랑 느낌이 다르고요. 그리고 3단계. 근데 강도가 올라갈수록 바람 소리도 더 커진다. 그리고 4단계. 4단계는 확실히 힘드네요. 그리고 마지막 5단계. 와, 5단계는 진짜 제일 힘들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거죠. 그리고 맥스밴드가 있는데 뒤집어서 여기 하단에 밴드를 꽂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꽂아주고 유산소 운동하면서 어깨 운동도 가능하고요. 등 운동도 가능하고 2부 운동도 가능하고 삼두 운동도 가능합니다. 예. 근데 이게 은근히 운동이 된다. 엄청나게. 잠깐 지금 1분도 안 되는데 땀이. 야, 이 맥스밴드도 운동이 상당히 됩니다, 진짜. 자, 이거 해보니까 제가 옛날에 구형 유압식 stepper를 사용했었는데, 구형 유압식 stepper는 이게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좀 작아서 발 앞에 힘이 가중돼서 무릎이나 관절에 손상이 우려되는데, 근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발판 자체도 넓고 이 제품 자체가 되게 튼튼하게 나와서 이 stepper를 할 때 발 전체에 힘이 분포가 돼서 무릎이나 관절에 손상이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연골 손상이 예방이 되고요. 자, 그리고 구형 유압식 제품 같은 경우는 아래층 쿵쿵 소리가 조금 나기 마련인데 펌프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다시피 쿵쿵 소리는 없습니다. 대신에 바람 소리가 좀 나긴 하죠. 근데 바람 소리는 뭐 남에게 피해 주는 건 아니고 내가 감당하면 되는 문제고, 그리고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약간 거슬리긴 하지만 막 그렇게 뭐 피해갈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구형 유압식 제품은 검은 가루가 좀 있기 마련인데, 근데 요거는 검은 가루 없이 깨끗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구형 유압식 제품은 오일을 주입해야 되는데 요거는 오일 주입도 따로 필요 없고, 그리고 발판이 넓어서 빨리 걸어도 안전하고, 그리고 운동 측정도 가능하고, 그리고 최대 하중이 130kg으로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고, 그리고 아까 났던 바람 소리 같은 경우는 발판 압력으로 공기가 펌프 속에서 순환되어 발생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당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스텝퍼 치고는 좀 크기가 있는 제품이어서 이거를 놔둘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요거는 놔둘 공간이 있는지 잘 체크를 해야 되고, 크기 때문에 공간을 차지한다는 단점을 제외하고는 구형 유압식 stepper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집에 놔두고 편하게 유산소 운동해서 올 여름에 여러분들 또 멋진 몸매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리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